안녕하세요. 무한루프입니다. 몬스터헌터 와일즈 차지액스 소개 영상 리뷰입니다. 첫 번째 장면에서 가드 중 도끼 변형을 보여주며 이때 방패를 붕 돌리는 저스트 가드의 모션을 취합니다. 저스트 가드가 존재한다는 건 저스트 가드 다음에 특수한 액션으로 파생될 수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와, 그러면 좋은 거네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놀랍게도 차지엑스는 저스트 가드의 상위호환 시스템을 이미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흔히 카운터 초고출력이라고 부르던 가드 리액션 연계를 우리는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차지엑스는 타이밍 무관하게 가드에 성공하기만 해도 초고출력으로 연계되었으며 이 초고출력을 캔슬해서 다양한 모션을 파생시키고 있었습니다. 도끼 강화도 방패 강화도 전부 다 이걸로 해결하고 있었죠. 여기에 갑자기 저스트 가드가 등장하면서 기존 가드 리액션이 담당하던 도끼 강화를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냥 공격 막은 다음에 할 수 있는 행동이었는데 왜 그걸 굳이 어려운 저스트 판정으로 공격을 막으면서 써야 하냐는 거죠. 그렇다면 기존에 사용하던 가드 리액션, 도끼 강화 연계가 사라지는 건 아닌지 의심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기존의 연계 루트가 사라지고 저스트 가드로만 쓸 수 있다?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상상은 도끼 강화는 L2 버튼이 겹쳐서 어쩔 수 없으니 그것만 내어주고 나머지 연계는 그대로 유지하는 겁니다. 그리고 저스트 가드에는 새로운 연계를 더 추가하는 거죠. 그냥 가드 리액션으로 전부 통합하는 게 가장 깔끔한데 저스트 가드의 등장으로 차액 조작 난이도는 더 오르게 됩니다. 하지만 이건 아주 온건한 상상이고 이거보다 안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 최악의 상황은 저스트 판정이 가드 리액션을 통째로 흡수하는 겁니다. 도끼 강화만 가져가는 게 아니라 기존 가드 리액션이 담당하던 모든 연계를 저스트 가드로만 발동시킬 수 있는 거죠. 와, 정말 끔찍한 상상이네요. 절대로 이럴 일은 없으니까 빨리 넘기겠습니다. 적절히 타협해서 가드 포인트에도 저스트 판정이 발생할 거라 가정할 수 있습니다. 사실 가드 포인트 공격은 그 특징이 저스트 가드와 대부분 일치합니다. 타이밍을 맞추지 않으면 가드에 실패하니까요. 이 경우는 그래도 다양한 가드 포인트 모션을 활용할 수 있으니 기존 차지엑스 전투의 맛을 살릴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러면 일반 가드의 가드 리액션은 사망이 확정됩니다. 게다가 반드시 저스트 판정에 성공해야 연계를 쓸 수 있으니 기존보다 더 숙련도를 요구하는 상황이 되는 거네요. 이렇게 저스트 가드 하나 끼워놓은 것만으로 차지엑스는 혼돈 그 자체가 됩니다. 사실 가드 리액션으로 기존 연계를 쓸 수 있다는 게 확인만 되면 앞에서 한 이야기는 전혀 쓸모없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와일즈 무기 소개 영상을 확인해야겠네요. 설마 차지엑스 소개 영상에서 가드 동작을 한 번도 안 보여주겠습니까? 하지만 이 믿음은 시연자에 대한 원망으로 돌아왔습니다. 와일즈 차지엑스 소개 영상은 이 궁금증을 단 하나도 해결해주지 않습니다. 저스트 가드를 제외한 가드 리액션은 등장하지 않았으며 가드 포인트가 발생하려는 상황은 일부러 굴러서 피했습니다. 가드를 보여주지 않았어요. 따라서 차지엑스 소개 영상에서는 새로운 모션만 보고 넘어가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가드 리액션 메커니즘을 어디까지 건드렸는지는 다음 정보 공개를 기다려야겠네요. 두 번째 장면은 평타와 이동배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동배기는 기존에도 방향 지정과 이동이 자유로운 기술이었습니다. 딱히 더 좋아졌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세 번째 장면에서 모아이언 배기 회전배기로 에너지를 모은 다음 병으로 바꾸는 액션을 보여줍니다. 이 장면에서 분명히 회전배기 가드 포인트를 쓸 수 있었는데 시연자는 일부러 피했습니다. 왜 이러시죠? 가만히 서 있으면 막아지는 공격입니다. 이어지는 장면에서 모아진 병으로 변경된 해방배기 1을 보여줍니다. 기존의 짧은 모션이 아니라 앞으로 전진하면서 크게 베도록 변경되었고 이어서 해방배기 2입니다. 해방배기 2를 사용한 시점에 몬스터의 공격에 맞을 위기가 발생하고 이 상황에서 우리는 라이즈의 반격 중시 변형배기 같은 도끼 모드에서 사용 가능한 즉발 가드를 기대하게 됩니다. 하지만 시연자는 쿨하게 구르기로 회피합니다. 그마저도 뚝뚝 끊기는 느린 구르기가 여전히 개선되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장면에서 고출력에 이어지는 새로운 연계를 보여줍니다. 해방배기 1, 2의 폭발은 작지만 고출력과 그 다음에 이어지는 신규 모션은 유탄병이 크게 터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신규 모션은 고출력과 동급 혹은 그 이상의 데미지가 발생하는 것으로 예상되며 고출력 해방배기 2라고 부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모션은 사용 후 도끼 모드를 유지하기 때문에 기존 고출력의 단점인 검 모드 강제 변형을 해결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다섯 번째 장면에서 방패 강화를 진행합니다. 굳이 방패 찌르기를 사용하지 않고 도끼로 먼저 변형한 다음에 초고 출력을 캔슬해서 방패 강화를 진행합니다. 방패 찌르기를 왜 안 보여주는 걸까요? 여섯 번째 장면에서 검 강화를 진행합니다. 여기는 연계 순서가 살짝 달라졌네요. 기존 시리즈는 검 강화 다음에 화면에 나오는 견제배기로 연계할 수 없었습니다. 예전에는 세모 버튼 누르면 회전배기 나갔어요. 일곱 번째 장면에서 집중 약점 공격을 보여줍니다. 더블 크로스 체인소서와 비슷한 모션으로 몬스터를 갈아버리고 모션 종료 후 도끼 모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미묘한 타이밍에 끊어서 정확하지 않지만 일단 도끼의 끝이 하얗게 빛나고 있으니 집약공 모션으로 도끼 강화까지 발동하는 것 같습니다. 여덟 번째 장면에서는 일반 가드의 저스트 판정을 보여주며 성공하면 도끼 강화에 진입합니다. 라이즈의 도끼 강화는 버튼을 꾹 누르면 오래 때리는 방식이고 아이스본은 그런 거 없이 드르륵 긁어주는 공격이었죠. 영상에 나온 도끼 강화는 아이스본의 드르륵과 유사합니다. 추가적으로 도끼 강화가 아이스본처럼 병을 소모해서 도끼 평타만 반복하는 전투를 해야 하는지 아니면 라이즈처럼 자동으로 병이 차올라서 해방배기를 자주 쓸 수 있는 사양인지 아직은 알 수 없습니다. 중요한 정보는 보여주지 않습니다. 마음을 비우세요. 도끼 강화로 진입하는 command는 저스트 판정 다음에 세모 버튼으로 예상됩니다. 이러면 동그라미와 세모 플러스 동그라미에 뭐가 배정될지 궁금해지네요. 아홉 번째 장면은 대검 영상에도 잠깐 등장했었던 미인식 몬스터를 뒤에서 공격하는 상황입니다. 기습이나 뒤잡기라는 이름으로 데미지 크게 먹이고 시작하는 액션이 있는 걸로 보이네요. 마지막 10번째 장면은 앞에서 지나갔던 고출력 해방배기 2에서 이어지며 고출력 2 다음에 초고출력까지 연계된다는 걸 보여줍니다. 이때 발동하는 초고출력은 방패를 뒤로 빼는 모션이 없고 좀 더 빠르게 발동하는 고속 초고출력으로 예상됩니다.
초고출력이 빨라진다는 건 장점이 맞지만 반드시 고출력 2에서만 쓸 수 있다면 다른 고출력 연계를 싹 스킵하고 즉시 고출력 2가 발동하는 연계 루트가 필요합니다. 저스트가드에 성공한 다음에 고출력 2가 발동해서 고속 초고출력까지 이어주면 딱 아름답겠네요. 추가적으로 지금 화면에서는 도끼 강화가 켜져 있는 상태입니다. 아이스본 도끼 강화는 해방배기를 때릴 틈이 없습니다. 만성적인 병부족의 화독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도끼 강화가 라이즈 사양으로 나온다면 지금 화면에 나오는 연계를 도끼 강화 켠 상태로 때릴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소개 영상은 정말 중요한 걸 하나도 보여주지 않았으니까 다음 정보 공개를 기다리도록 합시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무한루프였습니다.